또 한 번 더 방전입니다. 짜증나, 씨. 지금 안 돼요, 이거. 다 먹통입니다, 먹통. 네, 안녕하세요. 제주도에서 전기차를 타며 에코라이프를 즐기고 있는 듬삭TV의 듬삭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영상을 준비해 봤냐면요. 저도 방전이란 걸 경험하게 됐습니다. 4차례 정도 방전됐고요. 방전 난 김에 AGM 70A짜리 배터리로 교체하려고 합니다. 배터리는 여기 제가 준비해 놨고요. 델코 회사 제품이고 AGM 70A짜리 배터리입니다. 처음 구입하실 때 인터넷으로 이제 구입하시게 되면 이렇게 마개로 이거 막혀져 있어요. 이거 사용하실 때 꼭 빼셔야 됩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70A짜리 배터리를 얹히게 되면 순정 45짜리 배터리 이제 트레이가 작아요. 그래서 트레이를 가공해 줘야 됩니다. 그라인더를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트레이 가공하는 영상도 어떤 식으로 가공을 하는지 제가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배터리를 탈거하시려면 10mm짜리 복살이랑 12mm짜리 복살 두 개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우선은 마이너스 단자 탈거부터 해볼게요. 자, 이번엔 플러스 단자 탈거하겠습니다. 배터리 고정되어 있는 쪽은 12mm짜리로 이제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배터리 탈거는 지금 다 된 상태고요. 자, 우선 트레이를 이제 빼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12mm짜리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쪽에도 똑같이 풀어줄게요.
그리고 이쪽 핀이 하나 있는데 이건 안으로 이렇게 살짝 눌러서, 잠시만요, 눌러주시고 이렇게 빼주시면 쉽게 분리가 됩니다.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걸려 있는 거를 빼주시고요. 네, 자, 트레이가 이렇게 분리된 상태고요. AGM 70A짜리 배터리를 얹혀 볼게요. 어떤 식으로 되냐면 이렇게 이쪽 들어가게 되면 이쪽이 엄청 많이 남게 돼요. 그래서 이걸 가공해 줘야 됩니다. 보통 이 안쪽을 끝을 잘라서 들어가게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센터를 완전 가운데 센터를 잡기 위해서 양쪽 면을 날리도록 할게요. 이제 트레이 가공하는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혹시나 지금 가정집이니까 이렇게 한전 전기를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요. 저희 부모님 집인데 아무튼 이렇게 전기 쓸 곳이 없으신 분들은 트레이만 탈거하시고 그리고 배터리 살짝 얹히시고 다시 재조립하세요. 그리고 인버터만 연결하고 그라인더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710A짜리여서 2000W에는 충분히 사용 가능할 것 같아요. 자, 가공하는 영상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레이 가공 다 완료됐고요. 한번 장착하는 영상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 이거 누가 사줬어? 또 먹는다고? 또 먹는다고? 안 돼. 하루에 하나만. 가. 알았어.
트레이 장착했고요. 70A짜리 배터리도 장착 완료된 상태입니다. 원래는 정확히 이제 센터 맞춰갖고 장착하려고 했는데 퓨즈 박스에 걸리더라고요. 그래갖고 적당히 유격을 준 상태로 장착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단자 연결하실 때는 플러스 단자 그리고 마이너스 단자 순으로 연결해 주시면 돼요. 한번 연결해 볼게요.
배터리 장착은 다 완료됐고요. 다음으로 타이어 교체하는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타이어는 제가 너무 이제 마모가 심하고 교체 주기가 짧아갖고 이번은 어떤 타이어 쓸 거냐면요, 보통 택시 타이어라고 하죠. 슈퍼마일 TX31이라는 타이어를 장착하고 몇만 킬로까지 타는지 지켜보려고 합니다. 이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tread wear가 720이나 돼요. 무려 720. 엄청 긴 수치죠. 과연 이 타이어가 언제쯤 마모될지 모르겠는데 타이어 교체할 때쯤 되면 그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철심 나와. 이것도 편마모가 너무 심해갖고.